내일 신행 가는데 어때요?
저요?
네.
아, 재밌겠다. 왜요?
다예요?
신난다.
우리의 조식. 원래 해외여행 떠나기 전날 김치찌개나 이런 거 한식 먹어야 된다고 하던데 또 감사하게 먹어봅시다.
왜냐면 우유가 많이 남았거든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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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안전하게 잘 다닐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건강 지켜주시고. 아, 저희는 부랴부랴 지금 인천공항 주차장이 장기로 했을 때는 하루에 구천 원이라는 얘기를 듣고 지금 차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가져가는 게 맞겠지?
당연하지. 이렇게 추운데.
가시죠.
Let's go! 신혼여행! 아홉 시 육 분 도착! 우리 집에서 공항까지 삼십오 분 걸리네.
잘 잤어?
나 언제 잤지?
진짜 근데 나 이제 좀 실감 난다. 좀 설레요 지금 좀.
음, 자.
졸리세요?
네, 비행기에서 기절 각입니다.
고고고 케이 세븐.
마스크만 잠시만요. 얼굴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확인 들고 가시는 거 무게 한 번만 더. 설명 한 번만 해드릴게요.
예.
오늘 게이트는 백구 번이고 탑승 마감 열한 시 반이고요.
음.
그거 안에 들어가신 다음에는 셔틀 트레인 타고서 게이트로 와주시면 되세요.
어. 자, 우리 환전하러 가야 됩니다 이제.
네.
이쪽으로 오시죠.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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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어때요 기분이?
어, 졸려요.
<laughs> 예.
하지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는 Good Jin님 잘 때 혼자 이렇게 운전하고 왔잖아요.
네. 네.
그때 좀 설렜어요 약간.
아, 그래요?
네.
우리 처음으로 같이 비행기 타잖아요.
활주로. 그니까요. 예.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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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환전 해주나 여기서? 우리은행?
어, 그렇겠네. 우리은행 걸로 했잖아.
어, 근데 그 환전 예약해서 찾는 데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
아, 그래?
음.
어딘지 알아?
여기 말고 절로 좀 더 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되나?
한번 여쭤보자.
제가 환전 예약했는데 여기서 찾을 수 있나요?
음.
어, 어 달러 일 달러짜리 스무 개랑요. 그냥 십 달러짜리 두 개 주세요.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음, 음. 우리 나눠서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나눠서 갖고 있자고?
원래 돈은 나눠서 가지고 있어야 돼.
어.
아니면 한 사람 거 도난당하면 한 사람 게 있어야 되니까.
어. 어. 어.
응.
어디서 숨겼는지 <laughs> 찍어서 보여주는 거야?
네, 여기다 숨겼어요. 우리 돈은 여기 있어요.
우리 색 됐어.
비밀이에요.
우리 이제 안에 들어가면 돼. 쑥 밟으면 되거든?
맞아. 가자.
뭘로 해야 되지?
아무데나.
아무 데나?
어, 아무데나 가도 돼. 어차피 들어가서 나눠진 거지. 아무데나 들어가도 돼.
아, 그렇구나.
어.
우리 가서 일단 면세점 봐야지.
가자.
은진이 선글라스 하나 사자.
따로?
어. 나는 하늘에서 응가할 거야.
응. Oh my gosh.
<laughs>
그럼 오빠 똥이 땅으로 떨어지는 거 알지? 하늘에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야.
<laughs> 진짜 웃기네.
오빠, 오빠 생일 선물 사야지.
어디 여기서?
어, 오빠 사고 싶은 거.
어, 슬슬?
술 사줘?
아니야.
갖고 싶은 거 있어?
어, 일단 보자. 뭔가 설렌다 이제.
응.
나 이제 좀 실감 나.
그래?
실감 나야지. 여기 왔는데, 그치?
그치.
어.
근데 나 선글라스 뭐 사? 젠틀몬스터?
뭐 일단 가서 한번 봐보자. 뭐 사고 싶은지. 아, 열긴 열었네 이렇게.
응.
그럼 가볼까? 현대 디파트먼트.
네?
가, 마이클 씨.
젠틀몬스터 어딨어요?
저게 단가 설마?
에이, 아니지. 그럴 리가 없어. 젠틀몬스터는요, 분명 있는데. 내가 분명 봤는데. 어, 젠틀몬스터.
그렇지만 어, 여기 있다. 와.
근데 나한테 어울리나?
가보자. 진짜 웃기겠다.
왜? 어때?
자, 일단 근데 왜 젠틀몬스터가 좋아?
그냥 사람들이 많이 하길래. 아까 저게 더 이뻐?
써봐요. 좀 몇 개 좀 써봐요. 금액?
이것 봐.
십구만 오천 원. 야, 한 이십이만 정도 할 것 같은데? 색감 있는 건 별로야? 그래서 렌즈색 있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게 힙하긴 한데 그런 디자인이 좋아?
외계인 같은.
어, 약간 파리 같아.
나보고 파리 같대요.
아니, 안경이.
아, 따로.
어? 뭐야?
맛있어.
이거 근데 가시를 주머니에 넣어 버려.
쓰레기통 있잖아. 저거 제대로 못 봐서. 어, 이거 나한테 딱 맞다. 딱 맞았음, 이게.
그래?
사이즈가.
그러네.
어때? <laughs> 뭐라고? 진짜 캐릭터, 캐릭터 같긴 하다.
이게 뭔가 더 잘 보여.
이거 어디 거예요?
이건 라피스라고 국산 브랜드예요, 고객님. 요즘 제일 핫한 브랜드.
아, 국산이구나. 그래서 나한테 좀 잘 맞는구나.
얼마야? 그러네. 제일 그 심플하면서 어 제일 그게 좋아?
나한테 딱 맞아.
그럼 그걸로 해.
이걸로 할게요. 네, 시는 백오십팔 불이고요.
네.
가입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어요, 고객님.
어, 해야지 그러면.
하셔야죠, 고객님.
네, 그러면 그럼 해야죠.
네.
십오 퍼센트면 참을 수 없죠.
근데 오빠가 왜 사줘? 나 선글라스 왜 사줘?
사주고 싶어서.
왜?
기념일 선물.
기념일?
음.
뭔 기념일?
천이십팔 일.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오빠 생일 선물도 사야 되는데 뭐 사줄까?
어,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안, 살 거 없을 것 같아.
그러면?
가서 한번 보자. 방콕이나 끄라비 가서.
혹시 우리나 농협이나 하나카드 있으세요?
우리 농협 하나요?
네, 체크카드도 돼요.
어, 아니요, 없는데. 왜요?
아, 아니고 하시면 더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음,
여쭤보는 거예요.
얼마 할인돼요, 그거는?
그거 하면 추가 십 퍼센트 돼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얼만데?
백만 원.
이만 원?
응.
그럴 리가 없어. 얼마예요?
십오만 백오십 원이에요.
몇 프로 할인된 거예요?
이십사 퍼센트 정도. 사인 부탁드릴게요. 네, 사인 한번 더. 네.
하드 케이스는 따로 없어요?
하드 케이스로 드릴까요?
네, 하드 케이스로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십이 불 할인됐구나.
고마워. 고마워요.
어때요? 사니까 좋아요?
네.
누가 사주니까 더 좋죠?
네.
<laughs>
오빠가 사줬어요. 고마워요.
됐고. 그리고 기내 캐리어 넣으려면 일찍 줄 서 있는 게 좋대.
응.
안 그러면 넣을 데 없어가지고. 유남쌤?
Yes. 안남생.
탑승동.
탑승 후에는 다시 돌아올 수 없대.
그러니까 잘못하면 못 오는 거지. 오, 이렇게 울렁거리고.
왠지 알아?
네?
이거 배거든.
하하하.
이제 우리 진짜 결혼하는 거야.
결혼했어.
신나, 신나.
신나?
어. 해외여행 진짜 오랜만에 가.
그치.
어.
나도 얼마만이야 진짜. 은준이 그때 초랑 가고 처음 아니야?
어, 그때가 이천이십 년도였어.
어, 여기도 면세점 많네. 근데 면세점 많은디? 여기도 선글라스인데?
교통약자의 짐을 목적지까지 운반하는 신속한 에어포터예요.
아니, 짐 옮겨준대. 아니, 한번 써보고 싶어서. 써보면 안 돼?
이거 노약잖아. 그렇게.
아, 그 노약자나 그 용이야? 그래도 아직까지는 순조롭다. 그치? 캐리어 무게도 괜찮았고. 근데 진짜 우리 기념품 사잖아. 아까 몇 킬로였다고?
삼.
육 점 삼 또 육 점.
그래서 붙여야 돼. 오 점 이.
그래, 기념품 사면 무조건 붙여야 돼.
백구.
하얀 마음 백구.
저는 태국 갑니다. 끄라비 갑니다. 오늘은 방콕 먼저 갑니다.
이거 잘 챙겨왔다.
왜?
왜냐면 비행기 안에서 좀 춥대. 은진이 좀 춥게 챙겼다.
그치?
근데 이거는 좀 오버하셨나.
아니, 원래 오빠 차에 두고 올라 했는데 나도 모르게 빨리 내리는 바람에.
어.
저희는 기내식도 신청했어요.
우리 세계여행 갈 수 있을까?
어.
세계여행 다니면 엄청 큰 백팩 메고 다니는데 메고 다닐 수 있어?
네. 내 인생 목표 세계여행.
아, 안 힘들 수 있어?
네.
커피.
저는 이따 기내식을 공차를 주문해놨거든요. 공차 먹을 거예요.
응, 그래. 좀만 견디면은 이따가 마실 수 있어. 하얀 마음 백구, 백구.
우리가 탈 비행기예요.
이제 들어갈 때가 됐어요.
음, 저 안전히 도착할 수 있도록 기도가 필요합니다. 무서워요.
Scary?
Yes.
우리 첫 해외여행이자 신행이네, 진짜.
네.
어.
같이 타는 첫 비행기.
그니까요. 어, 감사합니다. 어, 추워. 쌀쌀하구만. 으, 사이가 조금 가. 사이가
여기야.
사디가.
여기 가.
Ladies and gentlemen, attention please.
어, 좋네. 우리 집만 딱 앉고, 그치?
응.
우리 떨어져 앉을 뻔했어.
창가 쪽에 앉았어요. 오빠가 양보해줬어요. 여긴 저희 두 좌석만 있어요.
어때? 에어아시아가 특이한 게 얘가 A 지금 에이씨잖아요.
C.
근데 A, B, C 좌석이 있는 게 아니라 A, C 이렇게 해서 두 좌석씩 이렇게 있어요. 보면은 앞엔 세 칸인데 이 뒤로는 두 칸. 그래서 예약할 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그래서 돈을 더 냈어요.
어, 맞아요. 돈을 더 냈죠.
자리가 떨어져 있더라고.
떨어져 놨으니까 우리가 A, C, D, E, F잖아.
응.
F, G 이런 식으로 해서 오빠는 여기 앉고 은진이 옆에 앉는 거야, 이렇게. 그래.
신혼여행인데.
신혼여행인데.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맞아. 그리하여 이렇게 탔다는 점.
이거 봐, 너무 웃겨.
Proceed to their seats. Please be
라면이 한 사천 원 하네. 맥주도 판다. 마셔도 되나요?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지. 이제는 신혼여행 동안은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
아니.
왜?
하지만 비싸게 주고 먹기엔 너무 아까워.
오빠가 선글라스 사주잖아.
오천칠백 원이야.
음.
움직여요, 비행기. 비행기 움직여요.
ทุกเที่ยวบินของ แอร์เอเชียเป็นเที่ยวบินปลอดบุหรี่ ขอความกรุณางด Your boarding passes.
I would like to welcome on board to Bangkok, Thailand. For the flight information, I remain maintaining.
So you have ordered for pad thai and um, milk tea, milk tea and pad thai.
Yeah.
And for you, coffee with the chicken lasagna.
Yeah, please.
So black coffee or with cream and sugar?
Black coffee.
Black.
걸렸어?
Chicken lasagna, pad thai.
자, 저희 기내식을 시켰는데요. 어, 두 개 해서 저희 한 이만 원 정도, 그쵸? 약간 새우탕 냄새 난다. 새우탕 냄새. 아, 오, 라자냐. 치킨 라자냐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먹어봐.
아유,
Nice choice.
진짜 맛있어.
이게 맛없을 수가 없죠. 뭐야 이거? 향신료가 좀 있네. 기내식 많이 먹는 사람들.
점심시간이어가지고.
물티슈는 water tissue인가?
몰라.
Excuse me, can I have some? Can I have some tissue with water? Tissue with water? Water tissue.
아,
붙여서.
음, 완전 맛있어.
새우 맛있다, 그치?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s. 물티슈를 만들어 주시네. 없으니까. 물티슈를.
내가 먹었던 기내식 중에 제일 맛있어.
음. 브로콜리 너마저. 어, 라자냐 맛있다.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이건 조금 짜.
자,
근데 맛있어.
이거 먹어봐. 들고.
아니, 아니야.
오빠 이거 좀 먹게.
나 별로 안 먹었는데?
아, 그래?
까먹자.
계란을 감싸고 있나? 약간 새우탕 맛 나네. 이게 진짜 맛있다. 더 먹어, 더 먹어.
많이 먹었어.
에어아시아나 기내식은 라자냐가 답이다. 잘 먹었다. 그래도 맛있었다.
커피 버렸어. 커피 줬어.
왜? 안 마셨는데?
진짜?
음,
오빠 별로라고 해가지고.
아니야, 맛있게 먹.
얼마 안 남았던데?
내 커피.
내가 태국에서 사줄게. 내가 태국에서 사줄게.
괜찮아. 자, 이제 다시 자봅시다.
난 책을 읽을 거예요.
졌어? 이제 내가 태국 땅 안에 우리 들어온 거야 지금. 오 분 뒤 도착했지. 근데 원래 기내식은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꼭 드세요. 저희가 열한 시 사십오 분 비행기였는데 현재 네 시 오십삼 분, 지금 다섯 시간 좀 넘게 비행하고 있습니다. 라자냐 진짜 맛있었어요. 새우 들어간 모시기 그거는 좀 짜가지고 그 라자냐는 그건 돈 주고 사 먹을 만해. 맛있었어 진짜. Nice. 커피는 그냥 굳이 공항에서 마시고 오는 걸로.
이제 곧 도착할 것 같아요.
이십팔 도래요 오늘.
이십팔 도?
어, 방금 아저씨가 그랬잖아.
미쳤다. 그럼 난 못 알아들어.
제가 사줬어요.
네.
선글라스. 올해 생일 선물이에요.
네? 생일 되려면 아직도 멀었는데요?
어, 예. 딱, 딱이네. 딱 잘 어울려.
고마워. 설레요.
설레지. 한 번도 안, 안 밟아본 태국 땅. 근데 이거 앞에서 이상하게 쳐다봐. 저 큰 호수 같은 게 있어요. 무슨 호수일까 저게? 궁금하네. 농경사에 여기도 논밭이 많네.
오빠가 저한테 오자마자 화냈어요.
아니, 오빠 얘기를 안 듣잖아요, 진이 옆에서.
제가 얘기 안 듣는다고 화냈어요.